안녕하세요. 시니어 모델 김영화입니다. 오늘도 제가 며칠 전에 한번 잠깐 올렸던 거 신기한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요 가지발 선인장은요, 다른 가지발 선인장이랑 틀리죠? 그냥 잎을 봤을 때는 똑같아요. 네, 별 차이가 없거든요. 이렇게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없답니다. 차이가 거의 없죠. 근데 꽃몽오리가, 꽃몽오리가 이렇게 보세요. 방망이처럼 멍통해요. 근데 꽃이 폈을 때도 이렇게 크지 않고 이렇게 작네요. 예, 이게는 작년에 안 폈었는데 금년에 이렇게 폈거든요. 이것도 제가 그 대부도 놀러 갔을 때 그 근처 식당에서 밥 먹다가 요거를 한 몇 가닥 어, 얻어왔는데 금년 일 년 키워갖고 금년에 이렇게 꽃몽오리 달리고 꽃이 맺혔는데 정말 귀한 거를 얻어온 것 같아요. 야, 이런 꽃몽오리 저는 처음 보거든요. 꽃몽오리가 다 이렇게 멍통멍통해요. 예. 근데 꽃이 폈을 때도 다른 꽃에 비해서 작아요. 이렇게 작거든요. 이렇게 꽃몽오리가 다른 꽃몽오리보다 틀려요. 지금 다른 데는 꽃몽오리가 거의 다 재갖고 없는데 여기 이렇게 꽃몽오리가 이렇게 달려있고 작은 거는 거의 없네요. 네, 저렇게 뾰족하게 저렇게 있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도 얘기하다시피 이렇게 꽃몽오리가 다르답니다. 너무 신기해서 제가 이거를 어, 잘 얻어왔구나, 역시 종류가 조금 다르기는 하구나. 이거 꽃이 피니까 느껴진답니다. 꽃이 작고요. 꽃몽오리가 이렇게 초롱 같기도 하고 뭐 가지 모양 같기도 하고, 예, 무슨 모양이라 할까요? 이렇게 짤막하고 멍통하고 통통하고 꽃이 펴도 이렇게 짤막하고 작아요. 신기하죠? 근데 이게 흔한 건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지금 한 삼십 개 정도를 키우는데 우리 집은 이게 처음이에요. 그래서 너무 신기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기록 남겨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공유해 보려고요. 여기는 이렇게 원종게발 선인장인데 꽃몽오리가 보세요. 이렇게 다 뾰족하답니다. 네, 요거는 가지발 선인장인데 꽃몽오리가 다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뾰족하게 나와요. 좀 다르죠?
이렇게 꽃 모양도 다르죠. 이거는 원종 게발 선인장인데 꽃 모양이 이렇게 확실히 다르답니다. 이거는 활짝 이렇게 폈잖아요. 네, 근데 저거는 신기하게 멍통하게 꽃몽오리도 이거는 보세요. 꽃몽오리가 이렇게 길쭉하잖아요. 근데 아까 그거는 방망이 같죠. <laughs> 예, 도깨비 방망이 같죠. 근데 이거는 이렇게 길쭉하게, 예, 꽃이 폈을 때도 이렇게 활짝 피고 이렇게 이 단으로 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는데 저거는 조금 다르답니다. 한번 비교해 보세요. 여기는 꽃몽오리는 뾰족하고 꽃은 이렇게 활짝 피었고요. 여기는 꽃몽오리가 이렇게 멍퉁하고 이렇게 멍퉁하답니다. 꽃이 폈을 때도 이렇게 짤막하고, 네, 이 단은 이 단인데 이렇게 신기하게 쬐끄마요. <laughs> 꽃도 너무 신기하죠. 그래서 제가 이거 신기한 꽃이라 오늘 또 기록을 이렇게 남긴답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여러분 집에도 이런 이 종류가 있나요? 너무 신기합니다. 이게 많이 키워봐도 정말 다양하게, 어떻게 보면 잎도 다르지만 꽃이 필 때도 다 이렇게 다르다는 게 참 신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게 키우는 맛이 좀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유튜브에서나 어디 쿠팡에서나 요즘에 가지발 선인장 많이 판매하잖아요. 다른 컬러를 보면 자꾸 구매하기 싶어요. 없는 컬러가 이렇게 다양할 줄 몰랐습니다. 근데 저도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 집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많은데 판매하는 거 보면 정말 구매하기 싶은 충동이 막 생겨요. 근데 우리 집은 베란다에서 키우다 보니까 자리가 없어요. 제가 개체수를 못 늘린답니다. 아이고, 지금 여기 꽃이 다 피고 지금 이렇게 자라는데 윤기가 반질반질하죠. 이렇게 윤기가 이렇게 난답니다. 너무 예쁘죠. 이게 건강하다는 거죠. 윤기가 이렇게 나고 파릇파릇하던. 얼마 전에 꽃이 핀 거 다 꽃이 진 다음에 제가 잘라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윤기가 막 나고 싱싱한 게 이렇게 살아나고 있어요. 그러더니 여기에 이렇게 꽃몽우리가 또 생기네요. 요거는 두 번째로 이렇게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꽃몽우리가 또 생긴답니다. 오늘에도 지금 밖에 날씨가 추워지잖아요. 오늘 밤하고 내일 엄청 춥대요. 그래서 베란다 관리를 잘 하시고요. 저는 여기에 지금 이게 거실이거든요. 안에 거실인데 항상 요 거실문 요거 반쪽은 다 열어놔요. 그래서 보일러가 켜니까 거실이 따뜻한 온기가 들어오니까 여기 우리 베란다 온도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지금 우리 베란다 온도가 이렇게 화분이잖아요. 이렇게 베란다 온도가 지금 네, 십구 도, 십구 도 온도니까 아주 좋은 온도죠. 이렇게 십구 도 온도니까 지금 제일 온도가 좋을 때랍니다. 그러니까 이게 지금 꽃이 핀 다음에 이게 지금 아주 윤기가 어느 화분이나 이렇게 윤기가 반질반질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답니다. 보이시죠? 너무 온도가 좋아요. 화분도 잘 자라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하나는 물 관리지만 겨울 물 관리는 더 잘해야 돼요. 겨울에는 물을 많이 안 줘도 되니까. 그리고 가끔 통풍하고 그리고 온도랍니다. 그러면 이렇게 꽃이 진 다음에도 아주 싱싱하게 윤기가 반질반질 나면서 이렇게 잘 자랄 겁니다. 그렇게 아시고 제 경험으로는 이러니까 여러분도 어, 모를 때는 그래도 키워본 사람들 경험을 따라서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